찬미 예수님, 민수기 10번째 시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제 민수기 마지막 시간이네요. 간단하게 또 정리를 하자면 민수기는 마치 하나의 본당처럼 사목 시스템으로 어떻게 신자들이 하느님의 나라를 차지하게 할 수 있을까? 근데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내 자신을 죽이는 거죠. 그게 광야 40년인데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께서 내 참 주인이 되기까지의 영성적인 그 과정으로 보아야 되고, 그 영성적인 과정을 잘 겪을 수 있도록 사제라면 사제가 그렇게 사목 시스템을 운영하는 그런 내용으로 봐야 된다. 안 그러면 이해할 수가 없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헤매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실제로는 우리 구원에 관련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목 시스템으로 이해할 때 가장 핵심적인 게 목자는 신자들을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 그 어떤 외적인 숫자, 나중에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할 때는 약간 영적인 그런 인구조사가 된다면, 첫 번째는 어떤 외적인, 정말 외적으로 몇 명이 나의 신자인지, 저도 이렇게 이거를 파악하려면 한 3, 4년 거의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인 그런 시스템으로 하게 될 거고, 또 교회 내에서는 당연히 사제들에 의해서 인간의 죄가 정화되고 또 인간이 성화되도록 하는 이제 그런 공동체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그러나 거기에서 이제 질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두머리는 <laughs> 하나이어야 한다. 모세인 거죠. 그래서 그 모세는 그리스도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그 질서가 허물어지면 안 되고, 하느님 아버지가 더 높나요? 아드님이 더 높나요? 이제 우리가 보통은 하느님 아버지가 더 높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하느님과 아들, 하느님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죠.
부부는 누가 더 높나요? 남편이 높나요? 아내가 높나요? 둘은 하나죠. 하나지만 누구의 역할은 머리의 역할을 하고 누구의 역할은 몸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머리가 몸보다 일도 안 하고 명령만 하니까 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몸 없이 머리만 날아다니는 상상을 한다면, 이 머리가 <laughs> 몸이 또 머리만큼 중요한 거구나. 그러나 명령을 하고 따르는 그 질서는 있어야 되는구나. 머리가 두 개면 골치 아픈 거죠. 그래서 이제 최고 목자의 최고 권위에 대해서 그런 내용이 나오고, 또 목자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거냐면 믿음을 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 행동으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가 아니라 우리는 가나안 땅에 쳐 들어가서 하느님만 있으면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이렇게 넘어뜨린 것처럼 하느님과 함께만 있으면 된다. 근데 이제 그렇게 믿는 사람이 몇 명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체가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이 죽고 새로운 믿음의 백성이 태어날 때까지 40년을 광야에서 살아야 하는 또 그 이유. 그리고 또 여기서는 이제 사제직, 아까는 우두머리에 대한 그런 거였다면, 우리 뭐 그런 내용도 많죠. 어떤 분 옛날에 보니까 로마로 신학 공부하러 간대, 여자분이. 그래서 왜 가냐고 그랬더니, 여자가 왜 사제가 되면 안 되는지 따지러 간대, 공부해서. 그래가지고 실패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아무튼 뭐 사제직, 예수님이 남자 12명 뭐 이렇게 사제로 뽑고 뭐 그런 사제직에 대한, 나는 왜 안 돼? 내가 수녀님으로 그 여자로 태어났다는 것만으로 해서 사제를 못하는 거는 너무 억울하지 않냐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지만, 또 그런 사제직이라고 하는 것도 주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했다면 다 이유가 또 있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또 교회 안에서 내가 정화되려면, 내가 정화되는 물은 여기선 소로 상징이 되지만 그리스도의 죽음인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소, 죽음, 바로 장대에 이제 걸린 이 뱀처럼 우리도 우리 이 안에 있는 죄를 없애려면 이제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내가 이제 죽게 되는 거죠. 사무라이가 되려고 하는 어떤 천민아이가 이제 어머니가 죽은 그 피값으로 도망가지 못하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그 어머니의 피로 죽으면서 사무라이라고 하는 존재로 새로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피를 자아를 정화시키는 거죠. 그렇게 그 열정에 참여하는 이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열정, 그래서 세속 육신 마귀가 우리 안에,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열정적인 그런 사람들은 이제 살아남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게 점점 영적인 숫자가 되는 거고, 결국 광야에서는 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세속 육신 마귀를 없애고 유혹을 이기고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존재가 탄생하게 하는 그런 과정이 40년간의 광야 생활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렇게 두 번째 병적조사가 일어나죠. 이제는 영적인 백성이 탄생을 한 거죠. 근데 이 영적인 백성은 또 어떤 백성이냐면 믿음의 백성이죠. 우리가 성체로 내가 나도 하느님이다. 우리 죄에 묶는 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내가 인간이라고 하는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면 내가 인간 어차피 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인간은 어차피 먹는 거 <laughs> 성적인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인간이면 어차피 사람 판단하고 그럴 수 있는 그런 거 미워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이 믿음에 쌓여 있으면 죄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욕구라고 하는 거는 본성에서 나오는 건데, 내 본성을 바꿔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돌아가심을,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가 이제는 하느님이구나. 그분을 머리, 우리는 몸으로 우리가 하느님이구나. 그러면 더 이상 돈을 좋아할 필요도 없이 또 뱀한테 더 이상 유혹을 받지 않는 거죠. 너 돈 많이 벌어와. 평생 돈 벌다가 죽어. <laughs> 내가 하느님인데 왜 그게 내 삶의 목표가 돼야 되니? 뭐 이런 거죠. 그쵸? 그래서 하느님이 창조자이시고 나는 그거의 협력자이니까 또 내가 어떤 성적인 쾌락이나 어떤 또 다른 사람을 판단하면서 굳이 올라가려고, 하느님 자녀가 됐으면 이미 하느님이 된 거니까. 그렇게 갑자기 어떤 여성들이 와가지고 우리도 남자들처럼 상속받게 해주세요. 이렇게 대담하게 청하는 이 믿음이 바로 야곱이 에사우에게 나도 왜 장자권으로 상속을 못 받니? 나도 받을 수 있어 라고 해서 에사우가 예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에사우가 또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상속을 받게 되는, 그러니까 믿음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도 이제 모세의 역할을 자신이 본인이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이 믿음, 그래서 내가 이제 죽었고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으면 야곱처럼 상속권을 받게 된다. 그러나 그 상속권을 받는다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제 나의 백성들을 차지해서 주님께 봉헌해야 되는데, 그래서 봉헌 얘기가 다시 나오는 거죠.
그렇게 내가 주님께 봉헌할 수 있을 때, 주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에 내가 다시 봉헌할 수 있을 때 그분을 만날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다. 예수님이라고 믿는 거로 끝이 아니라 이제 멀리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남편이 돈 벌어 오는 거고, 이제 언젠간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남편을 만날 건데 그 돈으로 혼자 먹고 놀고 하면은 나중에 그 고생한 분을 만날 수가 없다. 400명을 데리고 이제 에사우가 오는데 그 400이라는 건 내가 죽었다는 뜻. 너 때문에 내가 죽었다. 그리고 내가 너한테 내 살과 피를 줬는데 너는 뭐하고 왔니? 내 앞에 올 때 빈손으로 오지 마라. 그렇게 주님께 가져가야 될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주님께 가져가야 될 무언가는 바로 여기에서 결론은, 오늘 이제 결론은 땅인 거죠. 그래서 이제 간단해요. 오늘 또 말씀은 뭐냐면, 이제 갑자기 33장에 이집트에서 요르단에 이르는 여정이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집트를 탈출해서 어디에 진을 쳤고 어디에 진을 쳤고 어디에 진을 쳤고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진을 많이 쳤는데 주님께 봉헌할 수 있는 참다운 땅은 차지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진짜 땅은 가나안 땅인데, 그래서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 그 우상을 섬기고 있는 세속 육신 마귀를 섬기고 있는 사람들을 너희가 차지해라, 이게 선교해라, 그런 뜻인 거죠. 그래서 우상 숭배자들 뭐 이런 것들을 딱 싹 쓸어버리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거는 뭐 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아버지한테 땅을 봉헌하기 위해서. 그 첫 번째 땅이 뭐였죠? 성모 마리아인 거죠. 왜 우리가 땅이냐면 인간은 땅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이게 너는 흙에서 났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에 흙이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성모님 태중에서 그 성모님을 사실 주인으로서 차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성모님을 또 뭐 하게 되는 거? 땅을 차지하라고 엘리사벳에게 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모님은 또 엘리사벳에게 가서 성령을 통해서 성령으로 가득 차게 하면서 아, 내가 잘 살고 있나 하는 그런 사람을, 아, 나도 하느님의 자녀구나. 그러니까 엘리사벳이 늦은 나이에 아기를 뵀으니 얼마나 저기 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그 땅에 이제 34장 보면 경계가 나와요. 그 땅의 경계는 너무 명확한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죠. 뭐 이거는 뭐 본당이, 개신교는 이제 사람 위주잖아요. 속인주의잖아요. 우리는 속지주의잖아요. 이것을 뭐 전문 용어로 나와바리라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아무튼 왜 내 남의, 왜 다른 우리가 교구에 가면은 거기에서는 미사를 할 수 있는 사실은 자격이 없어요. 예, 그 주교님한테 허락을 사실은 받아야 돼요. 우리 완전히 속지주의거든요. 그것이 속인주의보다는 낫다. 내 훌륭한 사제에게 더 많이 사람들이 가는 게 낫지 않냐, 그렇게 볼 수가 있지만, 결과적으로 아무리 개신교가 뭐 60만, 70만, 80만 한 교회가, 그러나 이제 전체 그리스도교로 치자면 뭐 500년 전에 그렇게 시작했어도 그 시스템이 가톨릭이 12억이라고 하면 개신교는 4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별로 안 좋은 거죠. 각자가 각자의 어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내가 점령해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책임자가 있어야 되는 거고. 마릴린 먼로가 뭐 어제 강론에서 나왔지만, 나는 뭐 이쁘고 돈도 많고 매일 팬레터 200통씩 받고, 하지만 나는 왜 이렇게 공허할까요? 난 이유를 모르겠다. 이유 없는 반항이라는 말도 있지만 <laughs> 그걸 모르겠다. 나는 마치 폐장한 해수욕장처럼 공허하다. 그리고 이제 약을 너무 많이 드시고 그렇게 돌아가셨죠. 이게 내가 땅을 차지한다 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를 내가 차지한다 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에게 가서 뭐를 수행하는 거냐면 왕직이라는 거를 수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되는 거죠. 우리 아이가 세속육신 마귀로 가득 차서 모기처럼 젖을 먹고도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한마디 안 하는 모기와 같은 이런 아기를 한 명 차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아기에게 내가 피를 쏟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저희 어머니도 지금 뭐 밖에 사람들을 <laughs> 잘 안 만나시고 집에 혼자 있지만 자식이 찾아오면 그렇게 좋은 거죠. 왜냐하면은 내가 내 해수욕장 안에 적어도 자식은 한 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해수욕장이 외롭지는 않은 거죠. 그래도 사람이 많으면 좋겠지만 자식을 위해서 피를 흘려서 그렇게 되면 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분에 의해서 점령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어머니의 이제 종이 되는 거죠. 어머니께 효도해야 되고, 그러면은 어머니는 자식에게 찾아와서 그 땅을 정복한 거지만, 그 안에 와서 세속 육신 마귀를 다 몰아낸 거지만, 또 내 안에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또 그분 안에 또 제가 해수욕장 안에 그분 안에 들어가 살게 되는 거죠. 이게 삼위일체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자아를 없애준다면 그 사람이 고마워서 또 그 사람 안에 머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체를 영할 때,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 난 너한테 다 줬다. 야, 아유, 나한테 다 주셨네요. 그럼 나는 뭔가 좀 드린다고 착각을 하고 있었지만, 아, 그러면은 저가 당신한테 뭐 해드릴 수 있을까요? 이 예수님이 성모님 안에 들어와서 성모님 원래 뭐 죄가 없으셨지만 그래도 당신 자신을 이기신 거죠. 아멘. 저는 이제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네, 그게 이제 모든 죄를 없애는 거죠. 내가 하느님의 어머니가 죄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 믿음을 이제 가지게 되고, 그렇게 나를 구원해 주신 인간이었는데 하느님이 되게 만들어 주신 그분께 감사해서 또 그분의 계명 안에, 그분의 뜻 안에 살게 되는 거죠. 이게 삼위일체잖아요. 하느님께서 내 안에 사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산다. 근데 인간은 삼위일체를 따라서 창조가 됐는데, 바로 아버지와 예수님이 한 몸이 되고, 아버지가 내 안에 살고 내가 아버지 안에 살고, 또 그 자식을 낳아서 내가 교회 안에 살고 교회가 또 내 안에 살고, 이렇게 완성이 됐을 때 바로 어떤 사는 맛이 나는 거죠. 해수욕장에 사람이 가득한 존재가 되는 거죠. 그렇게 인간이 예수님, 하느님의 모습이, 하느님이 사랑이잖아요. 그래서 인간이 이렇게 완전한 사랑이 됐을 때 세상 사는 맛이 나는 거죠. 그래서 오베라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내 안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위해서 이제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laughs> 자꾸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에휴, 어차피 뭐 오늘 죽을 거 내일 죽을 거 도와주다가 보니까 내 자신을 내어놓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게이도 그 집안에 들어와 살게 되고, 그러며 이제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이해하게 되고, 나도 사람들에게 가게 되고, 그렇게 그 운전하면서 야, 이게 사는 거구나. 돌아가시기 직전에 그거를 깨닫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사는 거는 바로 땅은 이 알렉산더나 이런 사람들처럼 정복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피를 쏟아서 이 가나안 땅, 명확히 내가 만나는 내게 맡겨진 사람들을 내가 정복함으로써 내가 그 사람 안에 살게 되고 그 사람이 내 안에 살게 되는 것을 이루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느님 나라다라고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 가나안 땅이 뭐가 하느님 나라인지 명확히 하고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정복해라 라고 하면서 드디어 하게 되는 말은 뭐냐면 도피성읍인 거예요. 도피성읍. 여기서 도피성읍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6개의 도피성읍이 있는데 또 그거에 딸린 또 6개씩의 또 그런 성읍도 있지만 이 도피성읍에는 내가 살인을 저지르고 죄를 저질렀어요. 근데 그게 완전히 죽을 죄는 아니에요. 그렇다면 그러니까 대죄를 지은 사람들은 아니에요. 근데 내가 실수로 그런 일을 저질렀어요. 그럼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게 맞나? 불안하잖아요. 그게 모든 사람들의 처지인 거죠. 그러니까 엘리사벳도 늦은 나이에 아기를 뵀으니 뭐 기쁘기보다는 아, 내가 뭐지? 내가 왜 사는 거지? 내가 왜 만들어졌지? 예, 이 스마트폰은 거기다가 기름을, 저 뭐죠? 전기를 줄 수 있는 그 사람을 만나고 또 그 사람이 잘 만들어져서 또 누군가에게 그렇게 쓰일 수 있을 때, 아, 내가 사는 맛이 나는 것처럼 아직은 모든 인간은 내가 왜 만들어졌지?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이런 불안함이 있잖아요. 아우구스티누스 성인도 우리가 주님 안에 쉬기까지 나에게 쉼이 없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쉼이 되어주는 거죠. 모든 불안한 사람에게. 그러니까 성모님께서 엘리사벳을 방문할 때는 바로 엘리사벳에게 뭐가 되어주기 위한, 이 불안한 엘리사벳을 도와주기 위한, 쉼이 되어주기 위한, 그러니까 엘리사벳을 맞아들이기 위한 거죠. 그렇게 갔는데 실제로 보니까 내가 엘리사벳의 집에 살고 있어요. 네, 이 사람이 내 안에 살게 하려고 하는데 내가 또 이 사람 안에 살고 있어. 이게 삼위일체가 완성되는 거죠. 그것을 설명하기 가장 좋은 게 도피성읍인 거예요. 이렇게 불안한 사람들이, 이 레위인들이 이제 도피성읍에 있으면 이제 아무리 이 사람들한테 잘못한 사람들이라도 이 사람을 건들질 못해요. 그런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어주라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곧 이 땅을, 사람을 차지하는 거죠. 신부님이 고해성사 드리면서 주시면서, 왜냐하면 거기에 피신하는 사람인 거죠. 고해성사도 안 보는 사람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며 그렇게 따뜻하게 그런 거 괜찮고 하느님 계속 우리 교회 안에 머물고 있으면은 언젠가는 우리가 죄에서 벗어날 수 있고 하느님의 자녀다라는 거를 해주게 된다면 이 분들이 또 신부님한테 고마워가지고 또 신부님도 그분들의 돈 주는 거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될 때 살아가는 맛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누군가를 받아들인다는 거는 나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내가 그 사람을 내가 죽지 않으면 이용할 수가 있어요. 물건 파는 사람 있잖아요. 그렇죠? 클레멘트, 누구였죠? 클레멘트 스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미국 보험의 어떤 대부가 됐는데, 그 사람은 이제 처음에 가는데 장사가 잘 안 되는, 그리고 어떤 날 막 그런 얘기를 들은 거예요. 당신은 당신의 이익을 위해서 당신이 좋은 물건을 팔려고 하는 거지 나를 위해서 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방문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침범할 수 있어요. 왜? 내 욕구가 살아있으면. 그러면 자식들도 어떻게 해요? 자식들도 침범해서 자식들을 이용할 수 있고, 그러면 자식들이 온전한 자식이 안 되죠. 나폴레옹이 죽으면서 나는 이렇게 온 땅을 정복하려고 노력했는데 <laughs> 예수님이 알고 봤더니 예수님이 온 세상을 정복하셨더라. 이렇게 하면서 죽었잖아. 이렇게 무력으로 정복하려고 하는 거는 내가 죽지 않은 채, 그리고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주는 게 아니라 그들을 이용하려고 정복하려고 한 거죠. 그런 땅은 아무 소용도 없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을 당신에게로 모았죠. 우리가 당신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정말 이렇게 되니까 예수님의 그 해수욕장은 꽉 찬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 아버지와랑도 꽉 찼고 또 우리와도 꽉 차서 그 하느님의 성령이 흐르는 완전한 통로가 됐을 때 그것이 바로 하느님 나라가 되는 거죠. 그 누구예요? 알렉산더 대왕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일찍 33살에 죽었죠. 세계를 정복하고 <laughs> 33살에 죽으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나의 관 양 옆에 구멍을 뚫고 나의 두 손을 보이게 하라. 그리하여 천하를 쥐었던 알렉산더도 죽을 때는 빈손으로 간다는 것을 보이게 하라. 우리 하느님 앞에 갈 때 빈손으로 오지 말라. 이게 이제 핵심인 건데, 우리가 과연 우리는 성모님처럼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나 이제 본인이 싫다면 이 가리옷 유다처럼 예수님의 살과 피로 정복당하지 않는 거죠. 그 싫다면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중에 5달란트, 뭐 2달란트, 1달란트 한 사람한테 고을을 맡기잖아요. 이게 뭐 10달란트 번 사람은 또 10고을을 맡기고, 2달란트 반 4달란트 버는 사람은 4고을을 맡기고, 내가 한 그것에 대해서, 내가 차지한 것에 대해서는 그 공로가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36장에 여자가 상속을 받았으면 내가 다른 지파로 가게 되면 그 땅을 내가 가진 땅을 가져가야 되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여자들만 많은 그런 지파는 땅을 가지고 다른 지파로 가면은 그 땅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땅들이 그 다른 지파들의 땅이 되는 거 아니야. 그 땅은 그 지파 안에 머문다. 그리고 그 지파를 우두머리가 있잖아요. 그 지파를 이루고 있는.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면 안 된다. 그래서 혼인은 그 지파 안에서만 해라. 만약에 딴 지파에서 하려면 땅은 못 가지고 간다. 이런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렇게 이룩한 이 땅은 우리가 하느님께 갈 때 다른 누구의 것이 아니라 나의, 물론 이제 그리스도를 통한 거지만 나의 공로가 된다. 성모님께서 엘리사벳에게 또 요한에게 성령을 주시면서 당신의 땅으로 당신을 맞아들일 수 있는 존재로 했지만, 그래서 성모님이 제일 행복했던 때가 언제야? 그때요. 예수님 잉태했던 때가 아니야. 그 예수님으로 내 죄가 가득 씻어지고 그때가 아니야. 그 예수님과의 계약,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해서 예수님 덕분으로 내가 땅을 하나 차지했을 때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기뻐 뛰노나니, 이제 그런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는 거. 진짜 하느님 나라가 이룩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도 이제 민수기를 <laughs> 끝내면서 진짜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성당에서 시작해서 바로 또 완전한 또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는 그런 과정까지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다. 거기 그리스도의 수난도 들어있고 또 우리의 가 또 그리스도와 관계가 계약이잖아요. 그리스도와 계약을 맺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도 땅을 차지해서 그분이 나를 차지한 것처럼 나도 땅을 차지해서 그분께 봉헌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가나안 땅을 우리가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게 되는 거다 라고 하는 것까지 또 완전하게 이렇게 돼 있는 민수기 우리가 잘 봤고요. 다음번에는 바로 한번 신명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그동안 민수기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